그 계속 하실 때 아까 잠깐 농담처럼 말씀드리긴 했지만 단체에서 사실 업무가 늘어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같이 할 사람, 그리고 이 유튜브를 할 수 있는 시간, 업무로서 할 수 있는 시간은 정말 꼭 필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이렇게 왕도는 없는 것 같아요. 본인에게 맞는 어떤 주기를 대략적으로 좀 계획을 하시고 음, 자주, 그러니까 간단하게 자주 올리는 게 더 좋다 판단하시면 그 방향으로 시도를 해보시고, 아, 나는 하나를 올려도 되게 공을 들여서 잘 만들어서 올려, 올리는 게 좋아 라고 하시면 그 방향으로 계속 시도를 해보시면 되는데요. 사실 고퀄리티의 콘텐츠를 계속적으로 만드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어, 좀 양으로 승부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 더 간단하게 제작할 수 있는 포맷을 계속 개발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예, 영상 제작을 하실 때, 그리고 어, 적당한 업로드 주기를 대차, 대충 좀 대략적이라도 계략, 계획을 하셔서 꼭 지키지는 못하더라도 이제 가이드라인을 좀 정해놓고 해야지 이제 한도 끝도 없이 미뤄지는 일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작업의 아이템을 미리 구상해 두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한번 끝나고 나면 뭐 하지? 하다가 그냥 안 해버리게 될 수 있거든요. 근데 다음 작업의 아이템까지 미리미리 구상을 해두시면 아, 그래, 그건 해야지, 그것까지는 해야지 하면서 이제 계속 유튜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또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좋아하시는 컨텐츠나 채널을 참고해서 계속 따라서 만들어 보시는 게 좋아요. 그 어떤 대담 형식이면 그 대담 형식을 따라해보고, 편집 스타일이나 아니면은 뭐 자막 넣는 법 이런 것도 따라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뭐 리포터가 등장하는지 아니면은 나레이션으로 하는지 아니면 자막 중심으로 설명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뭐 본인 기호에 맞게 좀 계속 따라 해보시다 보면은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제작 방식을 계속 시도를 해보시면 뭔가 이제 본인에게 맞는 길을 찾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사실 이제 뭐 유튜브 뭐 영상 어플리케이션 뭐 편집하기 뭐 이런 것들이 조금은 고급 기술에 속하던 시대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얘기되기도 하고 혹은 누구나 해야 된다고 얘기를 듣기도 하죠. 근데 아직까지 뭐 익숙치 않고 생경하고 혹은 뭐 어렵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음, 어쨌든 이런 미디어를 활용해서 뭔가를 발언하고 이런 것들이 꽤나 의미 있는 일이라는 것, 특히나 비영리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내용과 가치를 확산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거에는 아마 다들 공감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수업을 듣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누구나 말, 할 말이, 사회적으로 할 말이 있는 것을 영상으로도 그냥 할 수 있어야 되고 영상에 접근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좀 커뮤니케이션 권리의 측면에서도 선생님들이 배우신 내용들을 그냥 이제 흘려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활동에서 잘 적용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같은 뭐 미디어를 주로 활, 사용, 사용하는 활동가들도 이제 미디어가 어떤 공공성을 가지고 뭐 여기에서 뭐 이동수단이라던가 <laughs> 의료라던가 주거, 교육과 같은 어떤 공공적인 서비스처럼 미디어도 계속해서 선생님들의 활동 영역에서 어떤 공공성을 띠고 네, 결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권리 누구나 누릴 수 있어, 미디어에 접근할 수 있어야 하고 미디어로 접근할 수 있어야 한다는 권리의 어, 이름으로 뭐 퍼블릭 액세스 권리라고 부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퍼블릭 액세스라고 하는 용어 자체는 좀 낯서실 수도 있겠지만 한국에 지금 이제 퍼블릭 액세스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이제 지금은 유튜브를 배우셨지만 유튜브는 온라인을 통해서 누구나 본인의 공간에 초대해서 보여줄 수 있는 채널이잖아요. 그런데 공중파 채널에서 혹은 지상파 채널에서 이런 그 시청자 혹은 시민이 제작한 영상들을 방영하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제도적으로 보장을 하고 있고요. 네, 물론 이제 그런 공공재들을 확보하기 위한 여러 사람들의 노력을 통해서 만들어진 공간이겠죠, 여기도. 네, 시민들이 직접 기획하고 제작한 영상이나 뭐 콘텐츠를 방송해 함으로써 이제 표현의 자유와 커뮤니케이션 권리를 확보한다라고 하는 이런 채널도 있습니다. 이 공중파에는 열린 채널 케이비에스 원에서 하는 공, 열린 채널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수요일 두 시 방송이네요. 이게 뭐 시간대는 계속 바뀌긴 하지만 어쨌든 그 영상을 방영 신청했을 때 네, 방영해줘야 하는 그런 채널도 있고요. 또 지상파의 각 지역마다 저희 충북 지역에도 이제 새롭게 새, 채널이 열렸는데 채널들이 열리고 또 닫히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채널들을 계속 확보하는데 관심도 같이 기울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나눠드린 그 저작권 관련된 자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 이제 소중한 여러분들의 창작물이 어, 그냥 뭐 아무 이제 뭐 무가치한 것이 아니라 이제 어떤 공적인 가치를 띠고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 정보 공유 라이선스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서 이것들이 공익적인 목적으로 비영리적으로 잘 활용될 수 있게 내가 이거를 줄게, 공유할게. 자, 그러니 이거를 카피해서 써도 돼. 혹은 이걸 개작해서 써도 돼. 아니면 개작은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만 써줘 라고 하는 본인이 원하는 저작권 등급을 본인의 저작물에 먹이실 수가, 그러니까 매기실 수가 있어요. 이 정보공유 라이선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방법이 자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으니 이런 사이트를 이용해서 저작물에 대한 어떤 그 고민과 함께 네, 체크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크리, 이런 정, 크리에이티브 커먼즈라고 하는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는 음원들을 공유하고 있는 사이트, 뭐 자멘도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런 사이트가 사실 뭐 자멘도만 있지 않고 요새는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로열티 프리 음악, 뭐 정보공 크리에이티브 커먼즈 라이선스 음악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면 이런 것들 제공하는 사이트를 확인하실 수 있고, 그곳에서 다운로드 공유한 음악들로 영상 제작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활동들에 좀 더 지원받고 싶으신 경우 각 지역의 마을미디어 지원센터나 콘텐츠 코리아랩 그리고 미디어 센터들이 있습니다. 예, 이런 곳들을 공적 공간을 활용하셔서 지속적인 영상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